아, 이건 뭔 내용일 것 같아?
피라미드여서 그 나이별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의 단계별로.
러셀의 세 가지 방식, 로맨스, 스타일, 뷰티, go.
그렇죠.
우리가 말하는 매슬로의 욕구 단계. 그리고 여기에서 빅답선타는 괴짜와 덕후.
저가 있군요.
세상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만의 삶을 살아가는 괴짜와 덕후 이야기.
덕후.
너무 쉽게 말해서 덕후에 갖고 있는 밀도, 스토리라인은 우리가 말하는 석사급, 학사급을 넘어서고 논문을 넘어서기 때문이지.
덕후들은 작품을 초월해요.
그렇지, 그렇지.
작품만을 보는 게 아니라 해석에서 이게 갖고 오는 것들이 정말 다양하게 뭐 언어에서 보고 어떻게 보고 이게 무슨 잘못점이 있고 이런 해석들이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작품 해석. 그렇지, 그렇지. 그런 개념이 진짜 아비투스급의 정체성에 버금가는 이런 식으로 평가가 받는 게 맞다. 그래서 이제 개인이 어떤 단계에 개인이 갖고 있는 밈, 사회적인 문화, 후천 유전자, 아니면 인간이 갖고 있는 동물적 본능과 진화론적인 DNA나 무의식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행해지는 우리가 말하는 루틴, 우리가 갖고 있는 트라우마나 과거의 기억들, 즉 보통 마이너스, 인간이 인간답게 유지 못하는 것들, 욕구 단계들, 이 욕구에 의해서 말 그대로 사람의 틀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지만 인간답게 살아가지 않는 방식들. 보통 우리가 말하는 이 신경 전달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도파민계 인간이냐 세로토닌이냐, 사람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옥시토신도 잘 분배를 하면서 자기의 일생을 이렇게 일궈나가는 사람들. 근데 이런 사람들마저도 너무 없다. 습관이 만들어지고 좋은 습관이든 나쁜 습관이든 이렇게 관점, 의식적인 활동에 어떤 태도가 나오는 것에 대한 대처 능력이나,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average, 평균의 인간이라는 소속에서 직업과 역할을 갖는 것을 우리가 평균의 인간, 즉 3차 산업의 인간이라고 하는 거지. 이 평균 개념이 우리가 말하는 학교에서 배우는 정상적인 교육을 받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직업과 역할을 갖고 있는 사람.
그쵸.
평균, 개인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서 통제를 넘어서고 중재할 수 있고 한쪽에 편향되지 않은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학교의 평균 교육은 분명히 넘어서야 되잖아.
넘어서야죠.
그래서 그 한쪽 좌뇌랑 우뇌가 갖고 있는 역량과 능력을 다 포섭을 해서 자기의 능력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럴 때 자기만의 로맨스에 빠져서 어떤 개성을 갖춰야 되고, 개성이 우리가 사회에서 요구하는 자격증이나 기술을 동원하고 자기 가치관을 획득하고, 그것이 고정적인 정체성을 만들고, 정체성이 남을 도와가면서 좀 더 사람다워지고 남을 하면서 영혼성을 갖는, 즉 순수주의자가 된다는 거지.
그쵸. 그쵸. 음,
그 과정에서 아비투스가 되면서 그 사람이 온전하게 자기 초월의 단계에 이르는 것을 마법사적인 개념이라고 이해한다는 거지.
우리가 말하는 로얄 로드, 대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업을 얻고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하는 개념이 왜 그것이 적당하게 질타를 받아야 되고 적당한 비난을 받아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그래프에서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평균 직업에서 가치관이나 정체성을 갖는 이 부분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매슬로 욕구 단계에서도 역피라미드에서 자기의 정체성과 자기주도성을 갖지 않으면 결국에 노년에 갔을 때 역피라미드에 의해서 결국에 다시 동물적 본능으로 퇴화해서 병에 걸려서 이제 된다라고.
못 올라가요. 역피라미드.